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우진 이사입니다. 오늘 어마어마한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모든 고객님들 그리고 출고 회원님들 안전운전 하시면서 태풍 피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청담전시장 근교에도 비가 점점 많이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오늘 제 출고 고객님의 글래디에이터 차량 마지막으로 신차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어서 회원님들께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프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출고 작업 같은 경우는 인도가 되면 사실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상황이 어떻든 간에 바로바로 영상을 올려드려야 조금이라도 더 좋은 소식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글래디에이터 벨로시티 컬러를 두 개를 한 번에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마 바로 보시면 아실 겁니다. 벨로시티가 15대만 하드탑 일체형 컬러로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이 모델은 회원님의 신차 작업 요청으로 정말 오버랜드형 벨로시티 글래디에이터가 오늘 탄생하는 날입니다. 하나하나씩 제가 안내해드리면서 오늘 출고 작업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확인이 되는 건 역시나 휀다예요. 기본 휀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순정 벨로시티입니다. 출고 대기 중인 차량이고요. 아직 썬팅도 하지 않고 번호판도 장착하지 않았습니다. 하드탑 바디 컬러 일체 도색형 차량인데 보시다시피 루비콘 베이스이기 때문에 휀다가 플라스틱 본연의 이 디자인으로 지금 현재 출시가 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처음에 회원님의 요청으로 이제 신차 등록까지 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무리를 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버랜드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버랜드처럼 튜닝을 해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으세요. 그랬을 때 팁을 한 가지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휀다 도색을 할 때 이 바깥 부분 있죠. 이 아랫부분. 원래 이 아랫부분도 지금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블랙으로 되어 있죠. 하지만 이 아랫부분까지 전부 다 도색을 했습니다. 이 엣지 부분까지도 보시다시피 전부 다 도색이 들어간 거죠. 이렇게 도색을 하면 광폭 효과가 생깁니다. 휀더 라인이 기존의 순정 라인보다 훨씬 더 밖으로 빠져나오는 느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차 폭이 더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회원님하고 상의한 끝에 이 엣지 부분은 그냥 블랙으로 놔둘 수도 있지만 일부러 끝에까지 전부 다 도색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이 부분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들 아시겠지만 원래 랭글러 모델은 이렇게 이 부분이 범퍼 가드로 막혀 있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오리 주둥이 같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좀 둔해 보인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북미형 범퍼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랭글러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만 따로 나사만 풀르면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님께서 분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간단하게 제가 분리해서 진정한 랭글러 북미형 오버랜드 디자인의 모델이 탄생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사이드 스텝, 전동 사이드 스텝에서 가장 럭셔리 모델이라고 부를 수 있는 킹스텝이죠. 킹스텝 작업까지 완료하였습니다. 킹스텝 마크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부러 살짝 문을 열어놔서 완전히 내려왔을 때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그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차 사이드 스텝 폭을 신발과 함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15cm 정도 되는 폭의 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도 휀다 이렇게 도색을 같이 지금 해놓은 상황이고요. 만약에 문을 닫았을 때, 사이드 스텝의 문을 닫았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지금 락 레일을 탈착을 하지 않았거든요. 락 레일 밑에 바로 전동 스텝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일체감 있는 느낌으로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살짝 비를 맞더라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리고 이런 식으로 닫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닫히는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모든 작업 완료해서 오늘 회원님께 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를 구입을 해서 하드탑 도색 혹은 휀다 도색 모든 신차 작업을 완료해서 차량 인수를 받고 싶으신 회원님들은 저 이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작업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우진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